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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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전문가 둘이라고.
아, 에바 참치.
음, 빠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 트라이포드 저 사람도 많이 만났는데? 보통 같은 팀으로 많이 만나던 사람인데. 저 사람 아르타니스 그 뭐고 자리 바꾸는 실력이 수준급이었지.
음, 뭐, 아, 뭐 자리 바꾸는 거?
아르타니스.
아, 아, 설마 그 W로 접근해서 바꾸는 친구인가?
Q, Q, E인가? W는 그거 아이가.
더-
평타 아이가. 평타 강화 아이가. 아르타니스.
그걸로 접근할 수 있다, 얘가. 그러니까 미니언의 W로 접근하고 Q로 다 다시 붙어서 E로 딱 쓰는.
어. Let's dance.
아, 오랜만인데.
Dance, dance. Dance, dance.
아, 맞다. 트레이서 그거 아니네. 핑이, 핑이 조금, 공아 잠시만. 나,
배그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어?
배그 설치 때문에 핑이 있는 거 아니야?
다운 때문인 것 같네.
어.
어. 아, 좀 심한데? 한 영 점 오 초 뒤쯤에 나가는데? Q가 안 맞는다, 미친.
<laughs>
아, 이게 에반데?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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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아, 어우씨. 야, 예상치를 날려야 되는데? 아, 에바지. 이 라인을 그냥 밀까? 빨리. 어, 아씨. 워키한테 힐을. 아이씨, 근데 이거 핑 에반데? 아, 내리라. 어? 안 써? 뭐야? 아이고, 아, 저기다 붙을걸.
와!
오, 좋아, 좋아. 아주 훌륭하다. 잘하시네, 확실히.
역시. 상급 겐지.
음.
상급 닌자다.
아, 근데 핑, 씨. 아, 진짜.
나이스.
좋아. 스프레이까지 뿌리는 여유. 빨리 밀고 빠져야겠다. 보고 딱 하나 터트려주고. 됐다. 호잇! 고생하시고. 빠지고. 어, 나지보를 한번 봐야 되나?
아씨. 킹이 따군데도 이기는 거 봐라.
어, 잠깐만.
아, 아, 저거는 딱 각이었긴 했는데.
아,
잘한다.
내가 타가라 그래.
아, 핑 미친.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아, 진짜. 큐 빗나가는 거 봐라, 진짜. 빗나갔다기보다는. 그렇지, 아.
감나빗. 오니?
와, 늦게 나갔어. <laughs> 진작에 터졌어야 되는데. 그래서 내 킬이 됐다. 어.
아, 아, 이분 핑계거리 되시는 것 같은데? 킬각 잘 보시는데, 이분?
아이, 아저씨가,
아, 이분 뭐 있는데?
이 아저씨가, 어, 아, 아, 없나?
음, 뭐 하시는 분이지, 근데? 내가 먹었어요, 이거는. 아, 근데 워키가 조금 이상해. 뭔가, 뭔가 하자가 있어.
어, 그런 것 같아.
어, 무키에 뭔가 하자가 있다.
생각할게.
뒤에 뭐 온다.
나 약간 소녀랑 니랑, 어, 저기 보이제?
응. 아이씨.
아이, 렉이야. 아이,
장막으로 나갔, 장막 밖으로 나갔어야 되는데. 전멸이 모자랐다. 더더더더더더더더. 아, 저, 저, 더더.
아, 근데 아프네. 해봐. 예, 약간 나 안에 들어가야 돼.
음, 이거를 어쩐다.
먹히, 아, 아깝다. 아이씨, 핑 때문에. 때문에.
아나에, 아나 힐이 안 들어온다. 아나 힐이 안 들어와.
아, 아깝다.
아, 이거 못, 못 잡겠다.
어우, 잠깐만.
아우, 화면 렉 씹어지는데?
나 힐 좀 줘.
아, 아.
아니, 아나, 아나. 입금 해놓고 빠지지 뭐.
씨발, 백을 갑자기 설치 끌고 싶다.
<laughs>
개답답하네.
터뜨려!
안 터뜨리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파.
아니, 아나, 아나, 뭐하냐? 잠깐만, 아나부터 힐, 힐 좀. 아우, 씨, 데미지는 좋아요.
오!
역시. 존나 안 내려오네. 근데 뭐 굳이 안 내려가도 상관없지 않나?
응.
경험치야 뭐, 어차피 우리가 다 챙기고 있는 거고. 아! 수면을 못 맞추면,
이거 탑 요새 따겠다.
아, 오케이.
먹기 알라야 돼서 또 안 오거든.
아니, 내 최, 내 최종 진화물 해도 될라나?
아니면 힐바로 하고 흉물 찍어버리든가.
어깨 뭐. 아, 이미 최종 진화물 찍었다. <laughs>
아, 그래, 그래.
아니, 어차피 몰아잡을 거면은 틀에 하나 더 있는 게 훨씬 좋긴 하지.
응.
아니면 겐지.
응?
무조건, 어?
뽕 줘서 좀 당황스러운데?
겐지한테 안 주고? 왜 겐지한테 안 줬지?
뭐야? 그냥 터졌다. <laughs>
뭐야? 아, 뭐, 쓰기는 아, 아깝긴 했는데, 상대 입장에서도.
뭐야, 소냐 삐졌어?
삐졌네.
소냐 삐졌어?
근데 이거 한타 잘만 하면 사 대 오도 이기겠는데?
응.
아, 내가 이거 솔직히 렉만 없으면 사 대 오 이길 자신이 있는데. 크람이 왜 줬었어?
이거 크, 크암이 뭐지?
뭐지? 내, 내 잡으려고 쓴 거 같은데, 혹시?
아, 진짜?
뭐였나? 어, 뭐 그런 거 아니겠나. 방금 미니언한테 키 안 들어간 거 맞지?
응.
<laughs> 지금 내 핑이 있다고, 나 이거다. 아,
밑에 쌈박질 난 것 같은데?
음. 그래서 다 잡겠다. 어, 아, 폭력찬 찍으셨구나. 나이스. 공이 봐줄게.
응, 뺄 거야.
아, 오케이. 상자 새끼, 이거.
나가, 나가. 차라리 없는 게 낫다. 어.
나가, 나가. 나가는 게 낫다. 아.
어.
어, 아니네. 그냥 진짜 생긴 거야? 아니면, 아니, 그,
아니, 그니까, 나가기는 싫은데, 게임은 하기 싫어.
아, 그거, 리포트 안 당하려고 저런 거 아닐까?
어우, 얄. 아, 맞을걸? 오. 크아미 방향이 아까부터 좀 이상한데?
이게 내 잡으려고 찾아보는 것 같은데, 그냥. 다음에 이제 진짜 내 쪽으로 쏘겠다.
아, 진짜?
야, 근데 이거 소녀 죽겠다. 나 따라다녀, 나.
<laughs> 아, 너 따라다녀. <laughs>
아, 씨발, 아. 그냥 밖에 안 나오게 해야겠다. 니, 니한테 왜 계속 공주니? 아, 궁극기 쓰라고, 설마.
음, 나한테 뽕을 주네? 뭐, 나야, 올리면 좋긴 한데, 팀을 생각하면, 오케이. 지불 바로 하자고 하시니까.
나 위에 가서 막게.
먹긴 쬐다.
어?
<laughs> 평타, 평타!
평타. 평타. 사실 이게 더 빠르다.
또 들어와서 저러고 있는 거야, 소냐?
어, 야, 나 핑이 돌아온 것 같은데?
돌아왔다고?
설치가 다 됐나?
어. <laughs>
<laughs> 설치가 다 됐나?
아, 약간 느, 느낌 나는데, 어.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갑자기 화면 돌아가는 것도 렉이 있었구나, 내가.
어포.
이거 어차피 들어가긴 힘들 것 같거든.
응, 응, 응. 응, 이거 살짝 다 긁어놓자.
어,
긁어놓고, 걸리적거리는 거 다 지우고, 메딕 자고요.
나이스.
어, 잠깐만, 이거 부술 수 있나? 어, 부쉈다.
될라나? 안 되겠네.
역행!
쟤는 죽어.
됐어.
<laughs> 쟤는 죽었네. 어?
게이득 봤죠? 와.
네, 살렸네.
반응속도 빠르셨어.
아, 이거 근데 솔직히, 나 그거 아니었으면 안 됐다.
어!
나 이거 배그 설치 다 안 됐으면은 저번 죽었다.
어허.
<laughs> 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적해모 나갔어? 아,
아, 몰라. 나갔다고 하시는데?
저 다운 다 됐나? 아, 진짜 다 됐네.
양팀에 암덩어리 한 명씩 있나 보다.
<laughs> 해마 아까 <laughs> 진짜 안 덩어리긴 하던데. 야, 나 이거 식충 때 찍어도 돼?
편할 대로.
식충, 아, 식충 때 나 찍어.
응. 나한테 물어보면 나야 당연히 이속 달라 하지.
아, 그래. 아, 아깝다. 오, 와, 씨, 너무 잘하는데?
달아났어.
어, 야, 나 먹혔는데 뒤지겠다.
어, 뭔, 뭔데? 아. <laughs> 야, 아, 암살당했는데, 암살당했어.
<laughs> 아, 아, 개재밌. 야, 아나, 아나 힐량 실화냐?
왜? 아나 힐량 몇인데? 아.
내보다 사천 나던데? 이제 아나가 힐량 올라가겠네.
아나가 라인 묶고 있었지 않나? 아닌가?
모르겠다.
오냐 초반쯤부터 바로 손 놨던 걸로 기억하는데.
소녀는 뭐, 한 육 분대에서 손 놓지 않나? 어, 재봉이, 역행니? 어,
있는데, 오!
아, 와,
오, 예. 맨, 맨, 맨. 오.
오!
뭐, 먹어, 먹어, 먹어.
<laughs> 아니, 개인성짓 했는데? 방금 너무 인성질, 너무 인성짓이었고.
아, 옷이나 했네.
아, 이러면 내가 바텀 가서 막을게. 얘, 나 혼자 막을게. 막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잊었네요.
애들 못 오게 그냥 위에 라인만 밀게.
응.
괜히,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아니, 소녀가 나 따라와서 이거 여기 온 건가?
어.
맞네? 나 따라와서 여기까지 왔구나.
이하이. 아, 진짜?
아이씨, 누르자마자 <laughs> 들어왔네?
<laughs>
아, 부끄러운데? 뭔가 부끄사할 느낌인데?
괜찮아, 괜찮아.
아, 부끄러워라. 근데 저기 있으면 괜히 킬만 주거나 기분 나쁘게. 어, 피하는 거 봐. 훌륭해.
Yes. 오라발 조심하라 하십니다.
뭐, 그 왠지 내 잡으러 올 것 같지 않나.
응, 먹기 안 보인다, 근데. 그림과 같이 안 보인다.
아니네, 저기 있네. 파워부터 깨. 와, 아이고. <laughs> 인어발 당하셨네. 오,
오, 뭐야, 뭐야. 아, 이거 펄퍽 전단지만 아니었어도 괜찮았는데.
바텀 쭉쭉 밀고는 있는데.
음,
나 이제 공생충 두 마리거든?
음.
같이 붙어 있으면은.
야,
딴딴딴?
좋아.
어, 평타. 아, 평타. So hard to aim.
막장 경기.
겐지 and 트레이서.
<laughs> 자, 재접속 실패했으므로 저분은 패배 처리가 되고요. 좋아. 아, 너무 깔끔했어. 어, 자초해버렸는데? <clears throat>
자추해버렸네. 아, 나도 진다.
아이, 아, 아이, 감사합니다.
아.
아이, 어, 너무 개판 경기였다, 진짜.
근데 솔직히 해머 있어도 <laughs> 이겼을 것 같다.
<laughs> 어. <laughs>